그리고 또 하나 이제 짚고 넘어갈 것은 하나 마지막으로 짚고 우리 산업구조 보죠.
네네.
ChatGPT는 거짓말을 잘한다는 사실이에요.
아, 거짓말을 잘해요?
네, 아주 거짓말을 잘합니다.
오.
그러니까 왜냐하면 GPT는 설득의 목적이 있는 거지 팩트를 얘기하는 게 목적인 게 아니에요.
그럼 그걸 믿을 수 있나요? 그래요?
그럴듯하게 단어의
조합을?
통계적인 걸로 해가지고 다음 단어를 뱉어내기 때문에 그러니까 뭔가 홀린 것처럼 말을 잘해요.
어,
너무 잘해요.
어, 어.
우리가 우리 약장수한테 뭐 홀려가지고 집에 가는 길에 아차 내가 이걸 왜 샀지?
왕창 사고. 응.
<laughs> 내가 이거 왜 샀?
그쵸, 그쵸.
바로 후회하잖아요.
응.
돌아서면 후회하지잖아요, 그거.
네, 그쵸.
근데 그 정도로 이렇게 홀리는 것처럼 설득을 잘해요. 왜냐면은 단어의 빈도수로 확률적 게임으로 이 사람이 좋아할 수 있고 여기 상황에 맞는 말을 하거든요. 제가 이제 물어봤었어요. 한국은행은 최저임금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겠냐?
음,
그랬더니 한국은행은 매년 매달 경제 전망 보고서를 낸다. 그래서 2021년 11월에 나온 2022년 경제 전망 보고서에 따르면 거기에 최저임금에 대해서 한국은행의 입장이 이러이렇게 실려 있다.
음,
이걸로 볼 때 한국은행은 최저임금에 대해서 찬성도 아니고 반대도 아닌 중립의 입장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듯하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그 실제로 한국은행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경제보고서를 찾아봤어요.
그게 없나요?
있어요.
아, 있어요?
어우, 있구나. 그래서 실제로 그걸 다운로드 받았어요.
음.
그리고 검색을 해봤어요. 최저임금이란 최저라는 단어라도 있는가? 하나도 안 들어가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어요. 너 왜 그거 없는데 있는 척해서, 아, 저의 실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거짓말 한다는 거. 그리고 예를 들면은 미드저니나 스테이블 디퓨전이나 DALL-E로 그린 그림 보면은 사람 손이 6개예요.
그러게요. 철면피네요.
또, 예, 손가락이.
손가락이.
그리고 사람 손이 좀 길어요.
음,
그게 왜 그러냐면 이미지나 그림을 학습할 때 뭐 다빈치가 그렸던 이런 사람 손 해부학적 그림들 외에는 손이 뚜렷하게, 손가락이 뚜렷하게 나온 그림들 여러분 없어요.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음,
사진을 찍어도 다 주머니에 손 넣고 있거나 어깨를 하고 있거나 그러면 손가락 두세 개밖에 안 나오고 이렇기 때문에 인간의 손이 정확하게 그려져 있는 이미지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얘가 그걸 학습을 하다 보니까 5개라고 못 외운 거예요. 인간의 손가락은 5개보다 많다라고 얘가 룰 세팅을 한 거죠.
음,
그러니까 6개로 그리고 7개로 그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lying, 거짓말이죠.
음.
근데 이런 거 오류는 수정하는 거예요. 수정하면서 그렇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알겠습니다.
네.